안녕하세요, star hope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화요일 어, 무정검 패치로 뭐 새로운 신규 캐릭터인 츠쿠요가 여러분 곁으로 등장하게 되겠습니다. 자, 나무 변장술로 연마해 훌륭한 닌자가 될게요 라는 배너로 함께 여러분 곁으로 나오는 이 캐릭터는 어, 탱커입니다. 어, 닌자 탱커로서 아시다시피 미츠루와 어, 닌자의 연계가 돼서 치명 데미지를 상식, 상승시킬 수 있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츠쿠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츠쿠요의 memorial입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 블루 아카이브 캐릭터 중에 백팔십 센티미터의 신장을 가져서 제일 큰 캐릭터로 표현이 되고요. 이래서 이 좁은 골목에 낀, 어, 스토리가 진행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자, 이름은 오오노 츠쿠요고요. 소속학원은 백귀야행 연합학원 일 학년입니다. 자, 부활동은 인법연구부고 생일은 사월 오일. 자, 취미는 나무로 변장하기, 남몰래 숨죽이기, 그리고 성우는 고토 아야사입니다. 자, 역할은 스트라이커인데 어, 포지션이 좀 희한합니다. 피격을 받으면 회복을 할 수 있는 탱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격 시 일정의 체력이 점점점 회복하기 때문에 좀 강력한, 어, 탱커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타입은 신비고요. 뭐 특이한 게 닌자 캐릭터들은 현재 세 명이 나왔는데 전부 다 공격 타입이 신비입니다. 그리고 방어는 경장갑이네요. 일단 신비 속성이고, 어, 앞으로 나올 이제 수영복 이즈나도 신비입니다. 어, 특이하죠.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껴있는 츠쿠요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memorial 로비입니다. 귀엽죠? <laughs> 자, 이번엔 스킬 소개가 되겠습니다. 이엑스 스킬은 삼 코스트로 피격 시 치유력의 십일 점 이 퍼센트를 회복하는 효과를 적용되고요. 피격 시입니다. 최대 백 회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엑스를 사용하고 계속 피격을 받으면 조금씩 체력이 점점 차기 때문에, 어, 좋은 탱커라고 표현도 할 수 있고요. 대신 공격력 감소라는 디버프를 받게 되겠습니다. 자, 노멀 스킬은 일반 공격이 칠 회마다 적 한 명에게 공격력의 데미지 주는데 제일 중요한 건 중형 대상에게 방어력을 오십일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넘는 방어력을 감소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척이나 좋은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카이텐전에 방어력이 높은 레드에게, 어, 방어력 감소를 걸어서, 어, 좀 더 많은 딜을 넣을 수 있는 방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겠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탱커답게, 어, 최대 체력이 증가하는 스킬을 가졌고요.
서브 스킬은 군중 제어 효과에 걸린 경우 치유력의 백팔십오 퍼센트를 회복하게 됩니다. 군중 제어가 걸리게 되면 또 회복하는 스킬을 가졌기 때문에 어, 꽤 좋은 탱커라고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엑스 모션입니다. 자, 미치루랑 똑같이 이엑스의 인법이 좀 실패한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법이 성공한 건 사실상 이즈나 뿐이네요. 자, 이번엔 전용 장비 소개입니다. 츠쿠요가 소중히 여기는 기관단총으로 총의 익이 뭐 익숙지 않은 츠쿠요를 위해 미치루와 이즈나가 직접 나서서 조금씩 꾸며주고 개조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츠쿠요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이라고 설명이 적혀있네요. 여기 보면 이즈나랑 어, 미치루가 개조를 해줬다고 합니다. 자, 이 성을 갈 경우엔 강화 스킬인 저 덩치가 크니까 체력 올려주는 스킬이 플러스로 강화가 되고요. 실내 전투력이 에스에스로 강화하게 되겠습니다. 자, 전용 장비 효과 같은 경우는 체력이 칠천삼십사나 오르고요. 치유력이 구백팔십 오르기 때문에 어, 전무를 올리시면 좋은 탱커의 모습을 더 좋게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엔 착용하는 장비 소개입니다. 어, 장비는, 어, 딱 봐도 좋게 배지, 인형 신발인데 배지가, 어, 칠 티어가 나오고 꽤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지 캐릭터라고 너무 침울하지 마시고 배지도 앞으로 점점 좋은 탱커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떡상하게 되니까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사용하는 재화입니다. 어, 재화 같은 경우는 일단 백귀양의 학원이기 때문에 백귀학원 연합학원의 전술교육 비디 책이 필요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엑스 같은 경우는 삼십, 삼십, 삼십팔, 그리고 사용한 오파츠는 메인은 네브라 디스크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자, 열일곱 개 초급, 중급 열네 개, 상급 열두 개, 최상급 일곱 개고요. 서브로 사용하는 만드로골라 시리즈인데 삼십, 이십오, 이십일 개의 오파츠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노멀 스킬, 어, 아이템의 소비량인데 이거에 곱하기 세 개가 있어야 모든 스킬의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사용하는 건 백귀양의 연합학원 학생이기 때문에 기술 노트 또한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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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의 백귀양의 시리즈 책이 필요하고요. 자, 메인으로 사용하는 네브라 디스크가 육, 십칠, 삼, 십이 개가 필요합니다. 자, 서브로 사용하는 만드라골라는 삼십, 십육, 이십일 개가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마스터하기 위해서는 비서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호감도인데 츠쿠요가 좋아하는 호감도는 제일 좋아하는 건 식충식물 화분이고요. 서브로 좋아하는 건 코스프레용 빙글빙글 안경과 비싸 보이는 금박 욕망의 항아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오파츠에 따른 오파츠 추천 캐릭터에 따른 사용하는 캐릭터를 소개해보고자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자, 일단 네브라 디스크 사용하는 메인인데 아리스, 아스사, 호시노, 츠쿠요, 미사키, 호시노 수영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시노 수영복은 이미 성능이 좋다는 평가를 소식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브라 디스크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파악하시고 츠쿠요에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브로 사용하는 만드라고라 시리즈인데 하루카, 카린 바카, 바니걸, 이번에 페로로에서 많은 활약을 했죠. 나츠, 페로로 전용 탱커, 그리고 츠나츠 온천 이렇게 메인으로 사용하고요. 츠쿠야 세리나 같은 경우는 서브에서 좋은 활약을 하는 만드라고라 서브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파츠별로 소개까지 해서 이번에 츠쿠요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어, 지금까지 star hope였고요. 마지막으로 츠쿠요 영상 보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今の私にできることは、あこれは得意なんです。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ブルーアーカイブ。